야, 옥정 주짓수다. 조심해라, 너네. 보여주자. 준비한 거. 주먹 세게. 주먹, 주먹. 아! 아, guillotine 조심해. Guillotine 조심해. 어깨를 눌러. 어깨를 눌러. 어깨를 눌러. 어깨를 눌러. 머리 돌려. 아니, 돌려서 빼. 사이드로 가야 돼. 반대쪽 사이드로. 안 걸렸어. 안 걸렸어. 안 걸렸어. 사이드로 가. 사이드로 가. 사이드로 가. 마운트 올라오게. 내려, 내려. Sweep 조심해. Sweep. 나비 sweep한다. 나비 sweep한다. 안 봐 조심해. 안 봐. 오모플라타 올라온다. 무릎 꿇고 머리 들어. 무릎 꿇고 팔, 팔, 팔. 안 걸렸어. 안 걸렸어.
자, 삼십이 경기.